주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과 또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복음을 전하셨는지 지도를 보면서 알아보았습니다. 복음서에 있는 지도를 보면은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루살렘과 갈릴리를 중심으로 예수님께서 움직이시고 복음을 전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이제 사도행전을 보면은 그 이스라엘을 넘어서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중심이기보다는 지중해변을 중심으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그래서 성령님께서는 이 복음을 처음에는 예루살렘, 그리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까지 이 복음이 전해지기 위해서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바로 사도행전 가운데 나타납니다. 사도행전 속에서 사도들의 움직임이 보이지만은 그 모든 움직임 속에서, 그 움직임 뒤에서 계획하시고 이루시는 분은 성령님이시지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 성령님께서 그들을 이끄신다라는 내용이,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신다는 내용이 종종 나옵니다. 그래서 종종 사도행전을 사도행전보다는 성령행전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성령님께서 복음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장면은 사도행전 2장에서 등장하는 오순절 다락방의 성령의 임재 역사 속에서, 역사를 통해서 시작이 됩니다. 그들이 성령 충만함, 다락방에 있던 사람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방언이 터지게 되었지요. 그 방언이 정확하게는 다른 나라, 다른 지역의 언어들입니다. 어떤 나라와 어떤 지역이었을까요? 사도행전 2장 9절에서부터 11절까지에 있는 말씀 보면은 그 지역들이 나옵니다. 이렇습니다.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들이 어느 지역에 거주했을까요? 한번 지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보면은 이러한 지역들에 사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온 것입니다. 이 지역의 언어들이 지금 예루살렘에서 터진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예루살렘에 있는 이방인들에게 먼저 하나님의 크신 일을 그 나라 언어로, 그 나라 본토 언어로 듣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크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복음이죠. 그 복음을 이방 땅에서 예루살렘으로 온 사람들에게 먼저 들려주셨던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방언을 하게 하신 것, 그것은 나의 유익이나 나의 자랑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복음을 전하기 위한 것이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 여러 지역에서 왔던 사람들이 이 방언을 듣고 이 하나님께서 크신 역사를, 그 복음의 소식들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은 다시 흩어졌겠죠. 예루살렘에서 흩어지게 되었겠죠. 곧 여러 나라 지역으로, 여러 지방으로 흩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복음 전파의 길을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이라든지 사도 바울이 여러 지역, 먼 나라에 갔을 때 이미 그곳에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어떻게 복음을 전파했을까요? 바로 이 처음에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된 복음의 시작이 바로 퍼져 나아가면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제 복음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전혀 다른 모습으로 이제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유대적인 배경이 없는 곳으로 복음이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오히려 구약의 신앙과 정반대되는 모습을 가진 지역으로 복음이 전파되게 됩니다. 이스라엘과 전혀 다른 문화권, 그리고 사회 구조를 가진 곳, 그리고 윤리의식이 전혀 다른 곳, 또 신앙의식도 전혀 다른 곳에 이제 복음이 전해지게 되는 것이죠. 복음과 믿음에 대해서 무지한 이들에게 이제 성령님께서 복음을 어떻게 전하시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지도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초반부를 보면은 사도 바울이 처음엔 등장하지 않습니다. 사도들과 일곱 집사들이 등장하지요. 그 내용이 2장부터 11장까지 쭉 이어지게 됩니다. 그 2장부터 11장까지 이어지면서 내용이 어떤 것이냐? 처음에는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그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파하다가 점점 시간이 흐르면서 사마리아와 온 유대로 퍼지게 되지요. 그러면서 이 복음 전파가 더 커지게 되면서 이제 안디옥 이방 지역에 이르게 됩니다. 처음에 제자들은 예루살렘 안에서만 머물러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안에서 복음을 전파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회심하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을 보면서 예루살렘 안에만 안주하기 시작했던 것이지요. 일곱 집사를 세웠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전히 예루살렘 안에서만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무슨 사건 때문에 그럴까요? 바로 스데반의 순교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제 예루살렘 안에서만 더 이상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유대와 사마리아로 나아가게 됩니다. 온 유대와 사마리아로 나아가게 될 때 대표적으로 등장하는 인물이 있는데 바로 집사 빌립입니다. 일곱 집사 중에서 스데반 다음으로 거론된 집사 빌립, 그만큼 성령 충만하고 대표적인 일곱 집사들 중에 한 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집사 빌립이 처음에는 사마리아 땅에 가서 복음을 전파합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예루살렘 교회에서 구제 사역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나아가면서 흩어지면서 복음을 전파하게 된 것이죠. 그것이 사도행전 8장 4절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 그렇게 흩어지면서 전파하다가 사마리아 지역에 이르러서 복음을 전파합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또 그 지역에서 빌립은 많은 치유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 지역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그 소문이 예루살렘에 들려지게 되자 예루살렘에서는 사도 요한과 베드로를 급하게 사마리아 지역으로 파견시킵니다. 정말 갔더니 변화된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면서 베드로는 그곳에서 기도하면서 성령 받기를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정말 성령이 임했던 것이지요. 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했던 것처럼 바로 사마리아 지역에서도 똑같이 성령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성령님께서 임재하심이 함께 갖게 됐던 것이지요. 그러면서 집사 빌립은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내시이자 재무관리자인 고위 관직을 가진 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여기에서 왜 중요할까요? 사마리아와 온 유대를 다니고 있는 빌립에게 있어서 이 사람은 유대인도 아닌데 사마리아인도 아닌데 왜 이 사람이 갑자기 등장하게 된 것일까요? 하다못해 그 사람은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라 내시입니다. 성경에서 보면 내시는 그렇게 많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빈도, 중요한 부류가 아닙니다. 근데 내시에다가 저 멀리 에디오피아, 이집트 아래에 있는 그 이방 땅에 있는 사람을 만난 것입니다. 이 사람이 여기서 왜 중요한 것일까요? 내용을 보면 내시는 성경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가지지 못한 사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내시는 이사야서를 펼치고 성경을 읽고 있지만 이 내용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내용이 무엇인가 모르고 있는 가운데 집사 빌립을 만나서 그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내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증거하고 있는지, 복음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알게 된 것이지요. 즉, 성경을 잘 이해하지 못한 사람, 복음을 잘 이해하지 못한 사람에게 다가갈 수 있는, 접근할 수 있는 사람이 사도가 아니라 다름 아닌 빌립인 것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도를 하다 보면은요, 우리 목회자보다요, 우리 성도님들이 더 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은요, 제가요, 사람들과 그렇게 대화를 잘 못하는 걸 느끼게 돼요. 반창회를 나가던지요, 동창회를 나가던지요, 아니면 사회에 있는 동호회를 나아가서요, 거기 있는 사람들과 대화하다 보면은요, 저 사람들이 무슨 대화를 하는지 제가 잘 모를 때가 많아요. 더불어 제가 이야기하는 내용도요, 그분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서로 대화가 잘 통하지가 않아요.
그나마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믿음이라는 공통분모가 있기 때문에 대화를 할 수 있지요. 세상 사람들과는 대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도도 너무 어려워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대화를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봤던 빌립도 마찬가지입니다. 헬라인입니다. 이방 사람들을 잘 아는 사람입니다. 성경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에디오피아 내시와도 접촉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빌립이었던 것이죠. 사도들은 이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날 수가 없습니다. 대화를 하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빌립은 만나게 되면서 이방 땅에 복음이 전해질 수 있음을 나타낸 것이지요. 그러면서 빌립은 더 나아가 다른 지역을 거쳐서 가이사랴까지 가게 됩니다. 그 가이사랴 어떤 지역일까요? 나중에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났던 지역이면서 동시에 사도 바울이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서 예루살렘을 향하러 갈 때에 이 가이사랴에 들려서 집사 빌립을 만나게 됩니다. 빌립은 이곳에 정착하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집사들은 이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사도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가만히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의 대표인 베드로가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사마리아 땅을 다녀오니까 복음이 예루살렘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네? 성령님이 예루살렘 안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네? 다른 지역에서도 성령님께서 임하시면서 복음이 전파되네? 그것을 확인한 이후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누구일까요? 고넬료를 만나게 됩니다. 고넬료는 이방 사람이면서 동시에 로마 사람이며 군인입니다. 베드로와 고넬료, 이 두 사람은 서로 만날 가능성이 거의 없는 사람입니다. 유대인에게 있어서 이방인을 자주 만나지도 않고 만나는 것을 꺼려합니다. 거기다 로마 사람, 자기들을 억압하고 힘으로 억누르는 로마 사람 군인을 쉽게 만나지 않지요. 만나기가 싫지요. 동시에 로마 사람도 유대인들 만나는 거 그렇게 반가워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베드로는 어떤 사람입니까? 갈릴리에 있는 사람입니다. 갈릴리 유대인 고넬료가 만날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성령님께서 이 둘을 만나게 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만남을 통해서 베드로는 이방인에게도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되고 이방에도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알게 되면서 이 내용 이후에 드디어 안디옥까지 복음이 전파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안디옥이 왜 중요할까요? 안디옥 땅이 왜 그렇게 중요한 땅이 될까요? 우선 안디옥은 로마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로마가 제일 클 거고요. 두 번째는 알렉산드리아가 크고 세 번째가 바로 이 안디옥이 가장 큰 도시입니다. 이 가장 큰 도시는 동서양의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많은 인종들, 사람들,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굉장히 개방적인 사고를 가지게 됩니다. 그 개방적인 사고 덕분에 사도 바울이 이곳에 올 수 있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이 회심한 이후에 여러 지역을 갔지만은 다들 사도 바울을 꺼려했습니다. 왜요? 저 사람이 정말 회심한 건가? 저 사람이 정말 회심한 거 맞아? 하면서 의심했고 경계했고 심지어 두려워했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는 것을 그렇게 반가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안디옥 지역만큼은 사도 바울을 받아주었습니다. 그만큼 개방된 곳이었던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안디옥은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1차 전도여행, 2차 전도여행, 3차 전도여행의 출발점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은 사도행전 11장 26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일컬음을 처음으로 받게 된 것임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사도 바울이 본격적으로 복음을 들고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전과 전혀 다른 도시들을 찾아가게 됩니다. 정치, 사회구조, 철학 전혀 다른 곳으로 가게 됩니다. 심지어 윤리의식도 너무나 다릅니다. 음란과 또한 타락된 모습이 당연시 여기는 도시까지 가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신전이 있는 곳, 많은 종교가 있는 곳을 가게 되며 황제 숭배가 있는 곳을 가게 됩니다. 이전과 전혀 다른 곳에 이제 복음이 전파되게 되는 것 되지요. 그 땅에 은혜라는 단어, 사랑이라는 단어, 십자가라는 단어 잘 사용하지도 않고 또 이해하지도 못합니다. 그곳은 유일신 사상 전혀 없는 곳입니다. 오히려 유일신 사상이 자신들의 사회구조에 방해가 된다고 여기는 곳입니다. 이런 곳에 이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게 되죠. 사도 바울이 만약에 그곳에 한 번만 가면서 복음을 전하면 어떻게 될까요? 계속 그들은 흔들리게 되겠지요. 세상의 풍조에, 세상의 문화에 그들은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1차 전도여행, 2차 전도여행, 3차 전도여행을 자세히 보면은 사도 바울은 갔던 곳을 또 가고 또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못하더라면은 서신을 통해서라도 그들과 접촉하게 하려는 것이지요. 이런 사도 바울의 전도여행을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차 전도여행입니다.
1차 전도여행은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에서부터 시작하여서 구브로섬을 지나 더베까지 이르게 됩니다. 여러 곳을 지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더베에서 안디옥으로 곧장 가는 게 훨씬 더 빠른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가지 않았어요. 다시 거꾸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더베에서 육로로 안디옥까지 가면은 더 가깝고 더 쉽게 갈 수 있는데 왜 힘들게 다시 돌아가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성경을 보니까 사도 바울이 그동안 자신이 지나갔던 지역의 사람들, 성도들, 제자들을 굳건하게 세우기 위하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을 그냥 두었다가는 그들이 흔들리기 때문이지요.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세우기 위해서 다시 갔던 지역들을 돌아가면서 그 제자들을 만나고 교회들을 만나고 성도들을 만나면서 격려하면서 믿음을 지키기를 권면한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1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느끼게 된 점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큰 애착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함께 대화를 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그럴 때마다 다툼이 일어나지요. 심지어 돌에 맞아 죽을 뻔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은 그 말씀을 귀 기울이고 또 환영하고 회심하면서 그 말씀 붙잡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1차 전도여행 도중에 사도 바울은 이제 내가 이방을 향하여 가야겠다라고 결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서 이제 2차 전도여행을 가게 됩니다. 2차 전도여행도 안디옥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은 초록색 지역이 있는데 초록색 지역은 1차 전도여행 때 갔던 곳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시 1차 전도여행을 갔던 도시들을 거쳐가게 됩니다. 역시 그들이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굳건하게 세우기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방문하여서 제자들을 만나고 교회 성도들을 만난 것이지요. 그러면서 그는 아시아 지역과 본도와 비두니아를 지나가려고 합니다. 지금의 터키 지역 그 대륙을 전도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2차 전도여행 때 성령님이 그것을 반대합니다. 막아섭니다. 그러지 말고 다른 대륙 마게도냐로 사도 바울을 보내려고 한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아시아 지역이나 아니면 저 위에 있는 비두니아나 아니면 저 갑바도기아 땅으로 가갖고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게 성령님이 그것을 막고 마게도냐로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죠. 사도 바울이 가지 않은 곳은 그럼 어떻게 되는 것인가? 사도 바울이 가려고 했던 저 아시아 지역은 어떻게 되는 것이며 저 갑바도기아와 저 본도 지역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우선 3차 전도여행 때 아시아는 사도 바울이 가기는 갑니다. 그런데 그 외 지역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함께 베드로전서 1장 1절에 있는 말씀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베드로전서 1장 1절에 있는 내용은 사도 베드로가 편지를 보내려는 사람들의 내용, 사람들 지역의 이름이 나타납니다. 사도 베드로가 그 지역에 가서 그들을 만났던 것이지요. 지금 성령님께서 사도 바울이 가려고 했던 지역을 막았는데 그 지역은 누가 가느냐? 나중에 베드로가 가게 됩니다. 베드로가 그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이지요. 성령님은 그냥 두지 않더라고요. 성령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또 이 모든 복음 전파의 주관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울이 가지 못하더라도 다른 사도들이나 아니면 다른 집사들이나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보내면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전혀 다른 지역인 마게도냐로 가게 됩니다. 빌립보를 지나고 또 데살로니가를 지나면서 전혀 다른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지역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 지역을 자세히 보면은 사도 바울이 아덴에 갔을 때 우상이 너무나 많은 것을 보고서 격분하게 됩니다. 그러면 고린도 지역에 갔을 때 어떠했을까요? 고린도 지역은 당시에 굉장히 음란한 도시였습니다. 타락된 도시였습니다. 사도 바울이요, 더 격분했겠지요. 그런 격분하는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데 잘 되지가 않았어요. 아덴 지역에서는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복음 전하는 거 보면서 코웃음을 치기도 하고 비방하기도 했습니다. 또 고린도 지역에서도 그렇게 많은 열매가 나타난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은 실망하며 낙심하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주신 음성입니다. 바로 사도행전 18장 9절에서부터 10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아멘. 복음을 전파하면서 정말 낯선 도시에 정말 힘들게 복음을 전파하면서 아무런 열매가 나타나지 않은 것 같아 낙심하고 힘들어할 때에 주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주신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이 두려워하지 말라가 나오면 따라오는 말씀이 있죠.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나님께서는 지친 영혼에게, 또 걱정하는 영혼에게, 또 힘들어하는 영혼에게 항상 주시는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입니다. 그러면서 더불어 사도 바울에게 주신 말씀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사도 바울은 지금 복음을 전하면서 복음의 열매가 전혀 나타난 것 같지가 않았습니다. 고린도 지역과 아덴 지역에서 정말 아무런 열매가 없는 것처럼 느껴졌지요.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 이 음성으로 사도 바울은 다시 일어나서 고린도 지역에서 1년 이상을 머물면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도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전도할 때에 우리가 지치는 경험을 하질 않나요? 내 가까운 가족들을 전도할 때 오랜 시간 아무리 열심히 교회를 가자고 말하고 복음을 전해도 끄떡하지 않는 가족들, 혹은 나의 친구들, 그럴 때 어떻습니까? 지칩니다. 지칩니다. 그러면서 걱정되기도 합니다. 그럴 때에 오늘 사도 바울에게 주신 말씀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저 사람 내 백성이다. 그 말씀에 위로받으면서 계속해서 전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고린도까지 복음을 전하고서 이제 되돌아가게 됩니다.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잠시 안디옥에 머문 뒤에 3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성경을 보면 3차 전도 여행의 그 경로는 정확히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지역을 갔다라고 나옵니다. 갈라디아 지역과 브루기아 지역을 가면서 에베소에 갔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안디옥에서 에베소까지 직선으로 쭉 갔느냐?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1차와 2차 전도 여행을 보면은 사도 바울은 항상 갔던 곳을 또 가고 또 갔기 때문에 분명히 에베소까지 가면서 이전에 갔던 도시들을 다시 한 번 더 들렸을 것입니다. 역시 초록색으로 나타난 부분이요, 바로 1차와 2차 전도 여행 때 갔던 도시들입니다. 사도행전 18장 23절에 있는 말씀은 보면은 3차 전도여행을 시작하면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면서 그곳에 모든 제자들을 굳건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이전에 갔던 지역을 보면서 그들에게 말씀을 다시 전하고 그들을 굳건하게 하고서 에베소까지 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1차 전도여행, 2차 전도여행에 갔던 도시들을 돌아보니까 굳건하게 세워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들이 잘 잘 세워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사도 바울은 새로운 비전을 여기에서 품게 됩니다. 우리 함께 사도행전 19장 21절에 있는 말씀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사도 바울은 이제 로마로 향할 비전을 품기 시작합니다. 다른 지역에 복음을 전했던 지역이 이제 굳건하게 세워지게 되자 이제 사도 바울은 그래, 이제 나는 로마로 가야 되겠다. 이전에 갔던 교회들, 저 마게도냐에 있던 교회들, 데살로니가와 빌립보에 있는 교회들을 거치고 또 아가야에 있던 아덴과 고린도 교회를 거친 후에 이제 예루살렘에 갔다가 난 다시 로마로 가야겠다. 이젠 로마로 가야겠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제 마음을, 비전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성령님께서 계획하시고 이끄셨습니다. 3차 전도여행 그 지역을 보면 여전히 2차 전도여행 때 갔던 곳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돌아오는 것을 보면은 섬들을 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오, 사모, 고스 등 섬들을 지나치게 됩니다. 뭔가 급하게 가는 것을 보게 되지요. 이때 성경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오순절이 되기 전에 내가 예루살렘 빨리 가야겠다라고 마음먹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오순절이 되기 전에 그렇게 빨리 가려고 했던 것일까요? 첫 번째는 당시 예루살렘에 기근이 있어서 크게 힘들었을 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마게도냐 지역과 또 아가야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다니면서 구제헌금을 받아 그것을 급히 빨리 전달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순절이 되면 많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게 되죠. 그리고 더불어 빨리 로마에 가고 싶어서, 사도 바울은 빨리 로마에 가고 싶어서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려고 합니다. 근데 가는 도중 도중에 여러 사람을 만나는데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 예루살렘에 가면은 붙잡히게 돼요. 예루살렘에 가면은 감옥에 갇히게 돼요. 예루살렘에 가면 당신 굉장히 힘든 일을 겪게 돼요 라고 계속해서 그 말을 듣게 됩니다. 그렇게 되자 사도 바울은 어땠을까요? 내면에서 갈등이 있었겠죠. 로마서에 있는 말씀처럼 성령과 육체의 소욕이 서로 아마 갈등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이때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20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내 생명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복음이 중요하다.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 전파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하면서 결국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사도 바울은 붙잡히게 되고 감옥에 갇히게 되며 로마로 이제 압송을 당하게 되지요. 그 모든 과정 성령께서 사도 바울을 이끌고 계셨습니다. 로마로 가는 모든 과정들 속에서 쉽지만은 않았죠. 풍랑을 만나면서 난파되면서 정말 목숨을 잃을 뻔하기도 하지만은 끝까지 성령님께서 인도하셨기에 그는 로마까지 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은 마쳐집니다.
사도행전을 보면은 성령님께서 여러 곳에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비록 지중해를 중심으로 사도 바울이 움직이고 또 그 안에서 다른 제자들도 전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우리가 처음에 봤던 지도, 다락방에서 임한 성령의 그 방언, 임재로 말미암아 방언 그 지역을 보면은 더 많은 지역에, 더 넓은 지역에, 더 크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 그리고 더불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면은 그냥 한 번 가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해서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요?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세우기 위해서이지요. 여기서 우리가 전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요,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보지 마시고요, 성령님의 역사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큼을 우리가 믿으며 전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이것 하면 뭐가 변화되겠어? 어떻게 되겠어? 아니요, 성령의 역사는 굉장히 큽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대하면서 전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전도했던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방문하고 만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계속해서 만나며 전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새생명 축제 기간입니다. 오늘 사도행전에 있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길 잃은 양, 또 집 잃은 양을 찾아가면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시며 성전 가운데로 주님께로 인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